김해시 미래인재장학재단이 내년 지역 전략산업 인재양성 장학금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김해시 도시개발공사는 지난 십칠일 지방 거점 국립대학인 경상대학교 환경생명화학과 교수 한 명과 대학생 네 명이 가축 분뇨 공공처리시설을 견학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식회사 플루엔은 지난 이십일 진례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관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달라며 삼백만 원 상당의 라면 백 상자를 기탁했습니다. 칠산 서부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이십일 화재 대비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내외 일일구 안전센터와 합동으로 소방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해시는 빈대 발생에 대한 시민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숙박 목욕장업에 대한 위생점검을 집중 실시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디에이 김해뉴스 김주연입니다. 김해시 미래인재장학재단이 내년 지역 전략산업 인재양성 장학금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신설장학금은 지역 전략산업인 의생명, 디지털 물류, 스마트 센서, 미래자동차, 지능형 로봇과 관련한 관내 대학의 학과 신입생을 선발해 연내 최대 삼백만 원을 지원하며 타 장학금과 중복 지원은 불가합니다. 재단은 내년 일월 상반기 장학생 선발 모집 공고를 시작으로 지역대학 입학 장학금, 예체능 꿈나무 장학금, 지역 전략산업 인재양성 장학금 등 열 개 사업에 육백칠십 명을 선발, 총 십억 원의 장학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현종원 이사장은 올해 장학증서 수여식으로 장학생과 기부자 간의 감사와 격려의 자리를 가졌으며 내년에도 보다 많은 학생들이 수혜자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장학사업을 마련했다며 장학금이 지역에서 배워 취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선순환 시스템을 정착시키는 밑거름이 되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해시 도시개발공사는 지난 십칠일 지방 거점 국립대학인 경상대학교 환경생명화학과 교수 한 명과 대학생 네 명이 가축 분뇨 공공처리시설을 견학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견학은 공기업으로서 사회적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기 위해 환경전공의 대학생에게 견학 기회를 제공한 것으로 향후 김해시 도시개발공사에 대한 관심과 호감으로 발전하길 바라며 기획됐습니다. 견학은 수처리 과정 홍보 영상 시청, 시설 규모 및 운영 현황 설명, 기존 가축 분뇨 처리시설 및 증설시설 견학, 입사 일 년차 직원과의 질의응답 시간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강경국 팀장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이론으로 습득한 부분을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길 바라며 향후 김해시 도시개발공사 직원으로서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김해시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은 기존 가축분뇨 처리시설과 노후시설 철거 후 최신 공법으로 개선하는 현대화 사업, 증설 사업입니다. 하루 폐기물 이천 톤을 통합소화를 통한 바이오가스로 전환해 전기를 생산하여 자원순환율을 극대화하는 공법으로 하루당 총 시설 용량 오백삼십 톤의 전국 최대 규모 시설입니다. 주식회사 플루엔은 지난 이십 일 진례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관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달라며 삼백만 원 상당의 라면 백 상자를 기탁했습니다. 플루엔은 이천오 년 설립된 유압 윤활 시스템 환경기계 제조업체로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플루엔 이병열 대표는 소외되거나 생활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 지역사회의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고 사회공헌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가는 기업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기탁한 성품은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관내 저소득계층 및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백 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칠산 서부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이십 일 화재 대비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내외 일일구 안전센터와 합동으로 소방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행정복지센터 전 직원으로 구성된 자위소방대 및 내외 일일구 안전센터 소방관, 여성민방위 기동대 등 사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훈련 내용의 화재 통보, 자체 소방시설을 이용한 초기 화재 진화, 인명대피 및 구조, 소화기와 옥내 소화전 사용법 숙지 등을 포함시켜 화재 등 위기 발생 시 대응 능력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특히 지난 유월 경상남도 민방위 실기 경진대회에서 환자 응급처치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한 여성 민방위 기동대원들이 직접 강사로 나서 심폐소생술 교육도 실시했습니다. 정영신 칠산 서부동장은 소방교육과 합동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위기 발생 시에 침착하게 대응하고 직원과 행정복지센터 방문객들의 재산과 생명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해시는 빈대 발생에 대한 시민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숙박 목욕장업에 대한 위생점검을 집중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점검 대상 업소는 총 백일곱 개소로 숙박업 여든 개소, 목욕장업 스물일곱 개소입니다. 시는 공무원과 명예 공중위생감시원으로 점검반을 구성하여 다음 달 팔 일까지 점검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숙박업소는 매월 일 회 이상 소독 여부, 객실 침구 등의 청결 여부, 숙박자 일 인이 사용할 때마다 침구류와 수건 세탁 여부, 객실 수시 청소 및 청소용구의 적합한 구분 사용 여부를 점검합니다. 목욕장업은 매월 일 회 이상 소독 여부, 매일 일 회 이상 수시 청소 등 청결 여부, 수건 및 대여복 세탁 여부를 점검합니다. 질병관리청은 빈대 발생 예방과 신속한 방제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빈대 정보집을 사전 배부했습니다.
또 점검 기간 중 위반 사항이 발견될 경우 즉시 시정 가능한 사항은 현장 계도하고 중대한 위법 사항은 공중위생관리법에 의거하여 행정처분 및 과태료 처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